예수님 뒤를 쫓는 이들은 항상 무리를 짓는가 봅니다. 많은 숫자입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 부탁을 합니다. 내 형제 중에 형님을 좀 설득해서 아버지 유산 좀 공평하게 나누어 달라, 그런 부탁입니다. 그 당시는 권위 있는 랍비, 선생이죠. 랍비 찾아가서 집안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는 것 흔한 일입니다. 그 당대의 법은요, 형제들이 있을 때 아버지의 유산은요, 형님에게는요 3분의 2 부분이요. 그리고 아우가 3분의 1을 갖는 겁니다. 그 대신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형님은 부모를 모신다라는 그런 조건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 앞에 펼쳐지는 이 상황은 좀 다른 모양새입니다. 아마 부모님이 두 분이 다 돌아가셨는지 아니면 부모를요 모시는 쪽이 정작 아우 쪽인가 보다라는 그런 추측입니다. 그런데 형님이 3분의 2를 가져간 겁니다. 불공평하다, 이런 생각한 거지요. 이유가 여하튼 간에요, 두 형제의 탐심을 꾸짖으며 한 비유를 들려줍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됩니다. 얼핏 생각해 보면은요, 이 비유에 등장하는 이 부자, 자기 재산을 잘 관리함에 있어서 지혜롭게 보이고요, 특별히 소출이 풍성한 것을 보면은요, 요즘식으로 이야기하면 농사 기법이나 어떤 기술들이 탁월한 것 같은 어떤 그런 모양새입니다. 그러나 무슨 이유인지 성경은 이 사람을 가르쳐서요, 어리석은 자라 딱 잘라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 어리석은 자들이 한결같이 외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 목소리가 뭘까요? 17절에 등장하는 어찌할까합니다. 부자들은 이 땅 살아가면서 어찌할까를 매번 외칩니다. 수입이 너무 많아서 어찌할까? 이것을 더 늘리기 위해서 또한 방법은 또 어찌할까? 쌓아두고자 하지만 이것을 탐내는 도둑들이 들면은 그때는 또 어찌할까? 돈 없는 가난한 자는 또 그렇지 않을까요? 이들 또한 어찌할까를 매번 외칩니다. 수입이 없으니 어찌할까? 먹을 것이 없으니 어찌할까? 살 집이 없으니 어찌할까? 쓸 데는 많은데 수입이 부족한데 어찌할까? 이 세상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요, 입술로 어찌할까를 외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찌할까 하고 태어났고요, 어찌할까 하면서 세상 뚜벅뚜벅 정처 없이 살아갑니다. 그러다 어찌할까 하다가 죽어가는 겁니다. 이것이 인간사의 모습입니다. 오늘 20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이 질문이요, 오늘 나에게 던져졌다고 하면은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의 대답이 무엇인가? 어리석은 자여, 요즘식으로 이야기하면은요, 바보야 라는 그런 말입니다. 이처럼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모든 사람의 부러움의 대상이 된 이 사람을요, 주님은 왜 어리석은 자, 바보라고 말했을까? 그 첫 번째 이유는요, 이 어리석은 부자는 돈 때문에 형제간의 우애를 잃어버렸습니다. 우애 있는 것이 뭐 대단한 일이냐? 수두룩하잖아요. 그런데 말세에 대한 성경의 여러 가지 나타남의 모습들을 기록하는데 거기에 대표적인 것이 뭔가 하면은요, 말세가 되어지면 사람들이 감사할 줄을 모른다는 겁니다. 10번 잘해주다가도 한 번 섭섭한 일이 생기면은요, 10번은 머릿속에서 다 사라져버리죠. 한 가지 섭섭한 것만 가지고 마음에 둡니다. 원망하고요, 잠자지 못해서요, 화병 생기고요. 그러다 보면은요, 불평불만이 어떻게 보면은 삶의 모습이 되어집니다. 지금 바로 나에게 감사가 없다면은요, 나는 병들어 있는 겁니다. 그 병의 이름이요, 말세 증후군에 걸린 겁니다. 말세에는 사람들이 자기만을 사랑하게 된다고 하네요. 심지어는 가족, 배우자, 자기 사랑의 사랑, 자기 자식 사랑마저도 뒷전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단지 즐거움입니다. 쾌락입니다. 오락입니다. 엔터테인먼트를 통하여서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 몰입하는 모습입니다. 아니, 중독되어 있습니다. 그러기에 돈을 사랑하게 되어지고 돈의 사랑 때문에 거기서 헤어나지 못합니다. 돈은요, 사랑의 대상이 아닙니다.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합니다.
돈 사랑하면 안 됩니다. 돈은 쓰는데 목적이 있지 사랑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돈은요, 사용하면 되어집니다. 그런데 사람은요, 사용되어지면 안 됩니다. 성경의 교훈이죠. 사람 위에 사람 없습니다. 사람 밑에 또다시 사람 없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사람만이 사랑의 대상입니다. 이것을 바꿔놓고 사는 사람이 있다고 하네요. 사람을 사용하고 때가 되면 버려버립니다. 그러한 사람들은 돈에 대해서 정신없이 사랑합니다. 그러니 말세에는 돈밖에 모른다라는 이야기가 등장하는 겁니다. 만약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 헤어날 수 없다 하면은요, 나는 지금 병에 걸려 있습니다. 말세 증후군에 걸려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 바로 돈 때문에 황제 의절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보입니다. 두 번째는요, 어리석은 부자는 인생의 불행이요 분배의 불공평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이 사람, 머릿속에서 무슨 고민이 있었을까요? 행복이 무엇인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나는 왜 불행한가? 여기에 나갑니다. 이 부자가 어리석은 이유가 뭘까요? 바로 형에 대한 상대적 빈곤 때문에 내가 지금 많이 있다 없다가 아닙니다. 형 때문에 내가 불행하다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예수님의 처방이 뭡니까? 예수님 말씀의 결론은요, 삼가 탐심을 물리치라라는 겁니다. 적어도 탐심 가지고 있는 동안에는 아무리 합리적이고 공평하게 분배해도 만족 없습니다. 탐심이 있는 한 어떤 경우에도 공평하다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수긍하지 못합니다. 탐심의 노예가 되고 나면은요, 심지어는요, 사랑하는 사람까지 내려놓고 심지어는 하나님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무엇이 바보입니까? 탐심 때문에 행복이 무엇인지, 잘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모르면 바로 그 사람이 바보인 겁니다. 신라시대에 이런 말이 있다고 하네요. 잘 산다라는 말의 의미를요, 신, 절대자를 잘 섬기고 손님을 잘 대접한다라는 그런 뜻으로 통용됐다고 합니다. 무슨 말을 우리가 정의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섬긴다라는 것, 하나님 잘 섬기면 부자 되는 것, 그렇게 일차적으로 정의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데요, 손님을 잘 대접하는 것, 돈 많은 사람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돈 없어도요, 손님 대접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에서 벗어나야 되는 부분이 거기입니다. 손님이 끊이지 않는 집이 잘 사는 집이라.
바로 잘 산다는 것은요, 하나님 잘 섬기면서 밖으로는 이웃을 잘 섬기는 삶을 사는 사람인 겁니다. 본문의 부자는요, 돈이 인생의 모든 것을 해결해 주는 것으로 착각합니다. 영혼도 먹고 마시면 즐거워지고 곡간을 크게 지어 여러 해 먹을 많은 곡식과 물건 쌓아놓으면 영혼 편해지는 것으로 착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나 이 육체는 땅의 것으로 양식이 되지만은요, 영은 하늘의 양식으로 채워지는 겁니다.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요, 하나님의 사람은요, 세상 것 가지고 자랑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은요, 하늘의 것을 가지고 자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요, 믿지 않는 이들의 자랑거리를 가지고 믿는 자들이 그 자랑거리가 나의 자랑되기를 소망하니 그것이 어리석은 자가 되는 거죠. 프랑스 사람들이 존경하는 사람들을요, 묻게 되어지면은요, 열에 한 명 정도까지는 항상 나오는, 등장하는 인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 인물이 삐에로 신부라는 분입니다. 한국으로 이야기하면 기독교의 한경직 목사님, 천주교의 김수환 추기경 같은 분이죠. 이 삐에로 신부는요, 빈민 구호 공동체인 엠마우스 공동체를 창설하신 분입니다. 이 신부님의 비망록 중에 한 권, 단순한 기쁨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신부님의 경험담입니다. 한 젊은 신사가요, 자살을 준비했는가 봅니다. 그런데 자살하기 전에 뜬금없이요, 이 신부님을 찾아간 겁니다. 그리고 구구절절 자신이 자살을 하려고 하는 이유를요 이야기합니다. 가정의 문제, 경제적인 파탄, 자기 신분, 사회적인 지위의 어떤 몰락, 여러 상황들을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은 나는 지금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이었던 겁니다. 이야기를 다 들은 신부님이 무슨 말을 했을까요? 참 충분히 자살할 이유가 있구만요. 그 정도면은 살 수가 없겠네요. 자살해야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더라는 겁니다. 한 대 얻어맞은 거죠. 근데 신부님이 그 다음에 하는 말이요, 그런데 죽기 전에 나 좀 도와주시고 그리고 나서 죽으면 안 되겠습니까? 하고 되묻습니다.
이 젊은 신사가요, 어차피 죽을 건데 죽기 전에 신부님이 필요하다니 내가 얼마간 신부님을 돕도록 해야겠구나 하는 가운데 거기에 그 요청에 수락을 합니다. 그리고 집 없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집 짓는 일을 옆에서 같이 돕게 됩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서요, 이 사람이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신부님께서 내게 돈을 주었다면은, 내가 살 수 있는 집을 지어주었더라면, 여러 가지 형편의 자비의 내용을 베풀었더라면 결국 나는 자살했을 겁니다. 그러나 신부님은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못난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했지요. 그래서 신부님과 같이 내가 일을 하면서 주변을 살피다 보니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이 있더라는 것, 그들을 섬기면서 내가 살아야 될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이제는 내가 어떻게 하는 것이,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행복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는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다. 이게 행복입니다. 행복은요, 움켜쥐는 데 있는 것이 아니고요, 나눠주는 데 있습니다. 죽어가는 이들이 입는 옷을 수의라고 합니다. 우리 조상들은요, 수의에는요, 주머니가 없게 만들었죠. 이유가 뭘까요? 이 땅에 태어날 때는요, 두 주먹 움켜쥐고 태어나지만 이 세상 떠날 때는요, 양손 딱 펴고 갑니다. 쓰고 남는 것만이 내 것이라. 보물은 하늘에 쌓인 것만 남습니다. 행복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철저하게요, 철저하게 자기의 미래를 준비하는 자, 부자 소리 듣지요. 그러나 이 사람을 향하여 왜 주님은 어리석다고 말씀하실까요? 이 사람이 바보인 이유가 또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입니다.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셋째로요, 어리석은 부자는 눈앞에 보이는 미래는 알았지만 영원한 미래를 몰랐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어리석은 사람의 차이가 뭘까요? 그 마지막 때에 이르면 모든 것이 전혀 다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눈앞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지요. 그리고 미래에 이루어지는 그 내용은요, 전혀 고려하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에게 끝이 있다는 것을 종종 잊고 사는데요, 바로 여기에 어리석음의 시작이 있습니다. 되게 부유하고 권세가 높아지고요, 남들에게 떵떵거릴 수 있게 되어질 때 인생의 마지막에 대한 부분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바로 여기 어리석은 자의 종말의 시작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사람에게는 반드시 끝이 있습니다. 건강해도 병들어 죽을 날이 찾아오고요. 세상에 자랑거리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성공자의 반열에 있다 할지언정 넘어질 날이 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내려올 날이 있듯이요. 아무리 재산을 모아 손에 움켜쥐어도요, 다 내어놓을 날이 옵니다. 인생의 종착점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우리는 어차피 가야 될 인생들이죠. 인생의 시작이 내 마음대로 된 것이 아니기에 끝나는 날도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시간대, 그때에 끝내라는 명령 떨어지면은요, 우리는 다 놓고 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언젠가 죽음 앞에 서야 하고 죽음과 만나야 될 그런 존재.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요, 끊임없이요, 한시적인 시간과 영혼의 시간을 이야기를 합니다. 한시적인 시간은요, 사람이 노력하고 투자하고요, 매달리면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영혼의 시간은요, 사람이 앞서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다윗이 이런 말을 합니다. 여호와여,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어느 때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인간은 영혼을 준비하기 위해 이 땅에 왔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요, 영혼의 미래가 허락되어진다는 것을 깨달을 때 말씀이 열리는 겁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세상이 어떤 세상일까요? 우리의 삶 속에서요, 그 말씀이 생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질 때 길이 보여지는 겁니다. 그것이 진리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인간은 영원한 존재이다. 하나님이 있어야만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요, 정말 정말 그렇죠. 종말이란 것이요, 우리 편에서는 어떨 때 힘이 있을까요? 종말론적 신앙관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가야 될 때 힘이 있는 겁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요, 두려움의 내용 속에서요, 가짜 뉴스 앞에서 묶여가는 인생이 아니라 에스겔 다니엘을 통해서 묵시록이 이거다라고 해서요, 사람들을 현혹할 때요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녁이 종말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눈을 뜨고 있는 이 땅에서 힘써야 될 오늘의 시간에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종말이 그런 겁니다. 종말론적 신앙관.
종말론적 신앙이 힘이 있는 거고요. 내가 부족하지만 오늘의 시간이 가치가 있는 거고요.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할 것인가. 영혼의 시간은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넷째로요, 어리석은 부자는 자기의 생명의 주인을 몰랐습니다. 이 바보에게 하나님께서 이 사실을 깨우쳐 주죠. 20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르시되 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우리는 세상 살면서요, 실상과 허상을 분별해야 합니다. 이 부자 자꾸자꾸 재산이 불어납니다. 뭐든지 자신감 넘치죠. 사람들이 자기를 우러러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정신이 아닌 겁니다. 정신줄 놓았다고 할까요? 그래서 자기의 생명도 자기가 좌우지우지하는 걸로 착각합니다. 건강하면 얼마든지 오래 살 수 있겠거니, 이 정도의 돈이 있으면은요, 내 생명 연장 얼마든지 할 수 있겠거니 착각합니다. 부가 생명을 보장한다고 착각한 거죠. 아니잖아요. C.S. 루이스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교만한 사람은요, 항상 눈을 아래로 깔고 사람을 보고 사물을 본다. 좀 아리송합니까? 그러나 평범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이 평범한 이야기 속에서 나의 삶을 동서남북을 살필 수 있을 때 세상 사라지는 거고요. 문제가 사라지는 거고요. 우리가 알아야 될, 우리가 바라봐야 될 방향이 선명하게 보입니다. 눈을 아래로 깔고 세상을 바라보면 사람을 보고요, 눈을 깔면서 사물을 보는 사람은 절대로 위를 보지 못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부자가 그런 사람입니다. 위에 하나님 계신 것 보지 못했습니다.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음을요 보지 못했습니다. 생명이 자기 손에 있는 줄로 착각한 겁니다. 내 생명을 도로 찾으리니, 하늘의 음성입니다. 내 영혼을 도로 찾으실 분이 누굽니까? 내게 생명 주신 분, 역사를 운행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기 전에 깨달아야 할 내용입니다. 심판하시는 분이 누군가? 인간의 생상하복을 주장하시는 분이 누군가? 역사의 흥망성쇠를 한 손에 움켜쥐고 있는 분이 누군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속삭입니까? 내가 했다. 너의 심장이 박동뛰게 내가 했다. 너의 혈관에 피가 흐르게 했고 이 땅에 이 생명 허락해 있어서 이 땅에 사명 가지고 이 땅 살아가게 내가 보냈다. 때가 되면은 내가 도로 거두리라.
우리 하나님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어리석은 부자 단연코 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이 안 계십니다. 하나님이 생명 주셨으니 내가 헌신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묻지 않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영혼을 위한 노력 없고요, 내세를 향한 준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풍요를 주셨으니 이걸 가지고 하나님 나라 위해서 뭘 할 수 있습니까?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지식 주신 것도, 시간 주신 것도, 건강 주신 것도, 재물 주신 것도, 좋은 환경 주신 것도 주변에 이웃 섬기라고 주신 것인데 이 부자 이웃 챙기지 않습니다. 자기밖에 모릅니다. 나, 나, 나. 이 어리석은 자, 이 부자의 관심의 전부는요, 나입니다. 오늘 이 본문, 이 등장하는 이 어리석은 부자는요, 본문 안에서도요, 나라는 단어, 내 영혼, 내가라는 말을 10번이나 반복적으로 말합니다. 자기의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죠. 그러면서 정작 잃어버린 것은요, 자기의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을 잃어버린 겁니다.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를 향하여 가고 있는가? 내 영혼이 끝나는 그날 아침에 나는 어디에 설 것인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람 삶이 내 인생의 전부라는 말인가? 내가 세움받아야 될 영원한 나라 어디에 있는가? 그러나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면 모든 것이 안개처럼 사그라지는 겁니다. 꼭 기억하십시다. 인생은 반드시 죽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반드시 죽죠. 그래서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살아가는 것, 지혜로운 인생입니다. 인생은 하나님으로부터 홀로 와서요, 나중에는요 홀로 서게 되어 있습니다. 남편 손 붙잡고 함께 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자식들 이 땅에 남겨놓고 갈 수 없다고 양손 저어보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홀로 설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살면서요, 출세니 성공이니 행복이니 우리가 아무리 몸부림해보지만 한순간에 불과합니다. 생명 주신 하나님께서 부르면은요, 그날에 하나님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내 생명의 주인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살면서요, 하나밖에요.
예수님 잘 믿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의 온갖 죄악의 짐을 지시고요, 이 땅에 골고다 언덕을 오르시고요, 십자가 지고 올라가서 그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으셨군요. 예수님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요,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나의 부활이라. 예수님이 서 있는 그 영광스러운 자리가 곧 나의 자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순간이라도 마음으로 입술로 고백하면서요 나아갈 때 하나님의 나라는 나의 것이 됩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 함께 어울려지는 곳에요, 기이한 빛의 내용들이 사람 눈에는 기이하게 보이지만은요, 황홀의 내용이고 하늘에 떠있는 별처럼 빛을 발할 때요, 한순간 비치는 내용이 아니라 영원토록 비칠 수 있는 강력한 빛이 되는 겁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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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속에 중심에 놓여있던 나를 내어놓을 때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 오시옵소서. 나의 마음의 중심에 오셔서 왕이 되어 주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나를 하나님의 자녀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십자가의 정병 만들어 세상 향하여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사들과 함께 나가는 삶의 자리에 담대함을 통하여 승리의 역사가 하나님의 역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늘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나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사랑하는 인생, 하나님께 감사하는 입술의 소유자가 되는 겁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채우고요, 차고 넘치도록 채워지는 그 자리에 세상 것의 삭제 내용들, 보잘것없는 내용들이 밀려갈 때 내 삶에 은혜가 넘쳐지는 자리, 내가 거룩해지는 자리, 내가 신령해지는 자리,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요 자리매김되어지고요, 나를 통하여 하늘의 역사가 이 땅의 어둠의 세상이 아니라 빛의 세상으로 바꿔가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어리석은 자여, 물질보다 더 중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이 있음을 아는가? 곳간에 쌓아놓고 사는 것보다 나누며 섬기며 드리며 사는 더 소중한 세상을 왜 모르는가? 영원한 미래를 알고 준비하였더라면 내 생명에 주신 주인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왜 깨닫지 못하는가? 묻습니다. 이 땅에 그 무엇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십니까? 내 손에 있는 부귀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아침 이슬 같은 내 목숨보다 영원하신 그 주님을 더 사랑할 수 있습니까? 매일매일 선택의 연속성상에서 지금 내게 하늘의 풍요를 깨닫게 해주심에 맥추 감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감사의 입술, 감사의 손과 발을 온전히 드릴 수 있는 힘 있는 그러한 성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땅의 삶을 어리석은 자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로운 자의 자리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붙잡게 하시고 하나님을 앞세우며 하늘 영광 드러내는 힘 있는 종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